우리 사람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깨닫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학교에 들어가면 그 학년에 맞는 것을 배우고 깨닫지요. 일 학년이면 일 학년 과정을 깨닫고, 또 중학생이면 중학생, 고등학생이면 고등학생, 그 때에 맞게 공부하고 또 깨닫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또 가정에서는 부모님들에 의해서 자녀들이 깨달아야 되는 것들이 많이 있지요. 어, 윤리, 도덕적인 것을 깨달아야 되고, 또 생활 수칙을 또 깨달아야 되고, 또 어떻게 효도를 하는가를 잘 배우고 또 깨달아야 됩니다. 또 사회에 나가면은 사회 질서를 배워야 되고, 또 사회 규범도 지켜야 되고, 또 직장 생활, 또 사회생활을 하면 맡은 일들에 대해서 성실하게 일을 해야 되는 것들을 다 깨닫습니다. 자, 이 깨달음이 그때그때 시기 적절하게 잘 깨달아야 아, 잘 성장을 할 수 있는데, 때를 놓치면 소용없습니다. 아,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 다 깨달으셨죠? 대답은 하세요. 예. 근데 지금은 깨달아봤자 늦었어요. 예. 지금 깨닫고 공부해봤자 대학 갈 것도 아니고 늦었어요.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공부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것을 그때 깨달아요. 그때. 늦으면 늦은 만큼 손해가 나는 거죠. 또 하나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돼. 그것도 그때 그때 깨달아야 돼. 늦으면 늦은 만큼 후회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계속 사인을 주신다. 제가 말씀을 드려요. 하나님의 사인. 아, 우리에게 뭔가 감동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뭔가 말씀을 하실 때 이 사인을 주시는 사인을 잘 봐야 돼요. 어떤 때는 말씀으로 주신다고 그랬죠. 성경을 읽을 때, 또 설교 말씀을 들을 때 말씀, 또 기도하고 묵상할 때 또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것, 그것도 하나님의 사인이에요. 또 주변 사람들이 요즘 무슨 말을 하는가 잘 귀 기울여 듣고 보면 그 속에 하나님의 사인이 있어요. 또 환경의 변화를 통해서, 또 어떤 때는 꿈을 통해서도, 성경에도 보면 계시가 담긴 꿈들이 있습니다. 그런 꿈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인을 주셔요. 그런데 그 사인을 내가 잘 봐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속 이런 사인들을 주시는데 분명히 하나님은 주셨는데도 못 깨닫는 경우가 있어요.
예. 선생님이 앞에서 열심히 칠판 앞에서 설명을 해요. 근데 애들이 나중에 물어보면 하나도 몰라. 왜 그럴까요? 선생님은 열심히 가르쳤어요. 근데 나중에 애한테 물어보면 몰라. 그건 수업 시간에 무슨 짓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는 일로 보면 책상 밑에 만화책 놓고 보고 있거나 아니면 딴짓을 했거나. 예, 그러니까 선생님은 말씀을 하시는데 다른 생각을 하고 있으면 선생님의 말씀이 들릴 리가 없어요. 하나님은 계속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사인을 주시는데, 아, 내가 그 하나님의 마음에 집중하지 못하면 무슨 말씀인지 무슨 뜻인지 깨닫지를 못한다, 그런 뜻입니다. 예, 오늘 말씀에도 보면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또 귀를 기울일지어다, 들을지어다. 예, 일 절 속에 지금 세 번씩이나 들어라 하고 말씀을 하세요. 잘 들어라. 음, 왜요? 뭔가 하나님이 급한 게 있으신 거죠. 잘 들어. 알았지? 또 정신 바짝 차리고 들어야 된다. 뭔가 중요한 이야기를 하시려고 하니까 좀 들어라 하는 말씀을 세 번씩 하셔요. 그럼 뭘 말씀하시는가? 사 절에 보면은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 두루마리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잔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예, 이 천체 질서가 이상하게 된다는 것이죠. 아, 천재지변이 요즘 자주 일어나고 있어요. 뭐 여기저기 우리나라도 지금 뭐 느닷없는 폭우가 쏟아지고 뭐 한 시간에 막 백 밀리미터씩 뭐 비가 쏟아지고, 다른 나라는 지진, 화산, 뭐 난리도 난리도 아니고. 예, 왜 이런 일들이 생기는가? 지금 이사야 시대에도 음, 그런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같이 말리는 그런 이상한 현상들이 일어날 것이다. 또 칠 절 말씀에 보면 들소와 송아지와 숫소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들의 땅에, 땅이 피에 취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살육이 일어나는 것이죠. 환경의 오염이 일어납니다. 생태계 변화가 일어납니다. 뭔가 지금 심상찮은 일들이 이 땅에서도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구 절 말씀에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시냇물이 흘러가야 되는데 역청, 끈적끈적한 그런 마치 에, 피치처럼 그 아스팔트 도로 공사할 때 그 까만 액체가 있잖아요. 음, 역청. 예, 시냇물이 흘러가야 되는데 그런 역청들이 흘러가는 것은 그는 이게 뭔가 망할 징조가 있는 것이죠. 음. 또 십 절에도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아니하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며 세세에 황무하여 그리로 지날 자가 영영이 없겠고. 예, 뭐 땅에서 끊임없이 연기가 피어오르는 일들이 또 일어나고 있습니다. 뭔가 지금 징조가 뭔가 안 좋은 현상들이죠. 아, 이것을 보면은 전 우주적으로 또 혹은 전 지구적으로 전 생태계적으로 뭔가 이상한 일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결국은 이런 모든 일들이 왜 일어나는가? 하나님께서 에돔을 멸망시키시겠다. 에돔, 아, 이스라엘 민족을 공격했던, 방해하고 또 못살게 굴었던 그 에돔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 하나님의 심판은 사람들이 피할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보면 뭐 주변에서 많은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또 전쟁이 일어나고 전쟁 분위기가 또 있어서 긴장이 되고 하는 일들이 전 세계적으로 있습니다. 또 코로나가 또 확산되고 있다고 하고 또 무슨 전염병이 또 뭐 시작됐다는 그런 말들도 또 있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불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뭘 하라는 거예요? 네? 들으라. 지금 하나님의 일 절에 들으라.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말씀을 하세요. 이런 일들이 있고 아, 멸망 직전에 있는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세요. 십육 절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짝이 있다. 예, 짝, 서로 딱 맞는 짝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구약은 뭐고 신약은 뭐예요? 예언과 성취, 이게 짝이죠. 예, 또 그림자가 있으면은 실체가 있고 이것도 짝이죠.
예, 구약 성경에서 말씀하셨던 모든 내용들이 신약에 와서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등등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 성경이 쓰여졌다. 성령에 의해서 쓰여졌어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도 성령이 감동을 주셔서 그 시대에 많은 저자들이 성경을 썼고, 또 신약에도 많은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성경을 썼어요. 구약 성경은 오실 예수님에 대한 예언, 신약 성경은 오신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성취. 같은 성령께서 구약과 신약에 같은 감동을 주셨기 때문에 구약의 예언과 신약의 성취가 일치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구약 성경을 읽고 신약 성경을 읽고 율법의 말씀을 읽고 복음의 말씀을 읽고 이게 다 짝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도 열심히 해야 되지만 성경도 열심히 읽으셔야 돼요. 기도를 한 시간 하면 성경도 한 시간 읽으셔야 돼요. 어느 하나만 붙잡고 가시면 안 돼요. 어떤 분은 뭐 성경이면 다 된다. 예, 물론 성경이 완전하지요만은 그러나 기도가 없으면 안 돼요. 기도가 없으면은 체험적 신앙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떤 사람도 아, 기도만 하면 된다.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지만 성경을 모르면 또 신비주의로 흘러가요. 그래서 성경과 기도 이 두 개는 오십 대 오십 짝을 이루듯이 성경과 기도는 항상 같이 가야 돼요. 이 짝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예, 이 성경을 통해서 이 짝을 이룬다라고 하는 말씀은 결국 우리에게 하나님은 명령하시고 그 말씀을 내가 실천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통해서 성취가 되는 거죠. 하나님과 내가 짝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말씀을 순종할 때. 그래서 성도의 삶을 온전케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 공허하게 공중에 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오늘 이 지구에 발을 딛고 살고 있는 나에게 이 말씀을 주셔서 이 말씀대로 살 때 하나님의 뜻이 이 땅 위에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져요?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재능, 달란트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결국 성경에도 짝이 있듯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짝을 이루어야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는 수많은 약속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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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성경 보세요. 많은 약속의 말씀이 조건부라고 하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겠다. 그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 말씀을 내가 잘 듣고 실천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지요. 그럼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복을 내려주셔서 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해라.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뜻이잖아요. 그럼 우리는 부족해요. 그러니까 늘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되고, 또 성경을 읽고 성경 공부하면서 내 말씀에 대한 충분한 이 깨달음이 있어야 되고, 또 성령 안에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내 신앙생활이 풍성하게 유지될 때에 나가서 전도가 되고 선교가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라 하는 것입니다. 잘 들어라. 아, 그 말씀을 듣고 실천할 때에 짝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뜻이 이루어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야 될 때 깨달아야지 나중에 늦게 깨달으면 지나가는 것이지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날아가여 주셨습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날을 주신 하나님 감사하고, 또 이 아침 하나님의 성전에 엎드리고 또 가정에서 또 멀리 외국에 나가서도 이 시간을 함께 동참하는 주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머리 머리 위에 성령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예언과 성취로 짝을 이룬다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 아멘으로 붙잡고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마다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삶의 현장, 직장, 사업장 하는 모든 일들 위에 하나님 지혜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막혀 있는 것, 또 가로막고 있는 것들 하나님 제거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깨닫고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몸이 연약한 이들 있습니다. 또 투병 중에 있는 이들, 병상에 있는 이들 하나님 찾아가 주셔서 쓰다듬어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치료의 영이라 하셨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하셨습니다. 몸이 연약한 이들에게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걷고 뛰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의 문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는 모든 일들마다 흑암 중에 보화가 돌아오고 숨겨진 재물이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 가족들 믿음 안에서 잘 성장하며 또 우리 나라 하나님 지켜주셔서 대통령 또 정치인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지도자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해외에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선교 지역 곳곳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